겨울철 별미인 매생이 양식이 충남 서해안에서도 성공 했습니다. 그동안 전남 남해안의 특산품이었는데 머지않아 충남 서해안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갯벌 한가운데 양식시설이 눈에 띕니다. 충남 서해안에서는 처음으로 시험 양식에 성공한 매생이입니다. 이 년째 시험 양식이지만 기대 이상 자라서 수확량도 적지 않습니다. 이곳 태안 끝자락 천수만 지역은 유명한 김 양식장이었지만 에이비 방조제가 생긴 이후 자취를 감췄다가 삼십여 년 만에 양식시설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주로 전남 남해안 쪽에서 이루어지던 매생이 양식을 충남 서해안 쪽에서 성공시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매생이는 수온이 십 도 안팎일 때 잘 자라기 때문에 충남 서해안에서는 쉽지 않았는데 태안군이 지난해의 실패를 거울삼아 적절한 조류 속도와 수온을 갖춘 천수만 내해로 옮겨 시험 양식을 성공시켰습니다.
올해 그 매생이 양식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을 하였고, 향후 남해안보다 수온이 일찍 떨어지는 점을 이용한 조기 생산 그리고 경제성 분석 등을 저희가 충분히 검토하여서 어업인들에게 실질적인 소득원이 될 수 있도록.
에이비 방조제가 생기기 전 갯벌 전체가 김 양식장이었던 것을 기억하는 어민들은 기대가 매우 큽니다.
겨울에는 여기가 뭐 바다에서 별로 수확이 나오는 게 없고 그냥 어장을 놀리고 있었는데 이거를 오래 해보니까 좀 앞으로 괜찮을 것 같고 소득도 좀 올라갈 것 같고 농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 이 년 내 매생이 양식 기술을 확보하게 되면 전남 남해안산보다 보름에서 한 달가량 일찍 출하가 가능해져 가격면에서도 어민들에게 큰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